여기 봐봐.
네, 그
요정. Hi. 지금 이제 버스 타고 천지연 폭포로 갑니다. <laughs> 맛있으신가요?
응.
<laughs> 뭘 드시고 있으시죠?
꾸안꾸 쿠꾸안꾸.
아. 지금 눈이 오거든요. 눈이 내리고. 지금 한 7분 정도를 걸어야 돼요.
7분이나 걸어야 되나요?
네. 눈이 와. 일로 가는 거 맞죠?
잘 믿으세요.
예. 지금 눈이 오고 있어요. 지금 휘날리는 것은 눈입니다. 보이시나요? 여기는 천지연 폭포 아닙니다. 어디? 아, 폭포가 내려야 되네.
지금 이 흰 색깔들은 다 눈입니다. 지금 너무 추워서 콧물이 나요. 이곳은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여긴 어디?
그니까.
눈이 지금 눈이 내려. 눈이 내리고.
보이나?
안덕계곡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당산리 서동입니다. The stop is Andeok.
와.
여기는 천지연 폭포인데요.
네.
지금 제1폭포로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가까이 찍는 것 같다.
완나 씨, 지금 어디 가시나요?
아이루? 지금 해석가게 가는데요.
우리 죽을지도 몰라.
어? 그럴 리 없죠. 네, 죽을 리 없어요. 왜냐면 구명조끼를 입었기 때문이죠.
마지막 한번 해주세요.
네. 지금 매우 떨리는데요. <laughs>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야, 우리 젖으면 답 없다.
Me to fix it, and like me, I did.
여러분, 여기는 어디냐면요. 해석각이요. 근데 진짜 물이 완전
그만 벗을래?
진짜?